우리는 예수님을 나의 주, 나의 하나님이라고 고백하는 순간 내 삶에 대한 모든 ownership, 주인됨, 내 삶의 오너는 내가 아니에요. 이제 예수님이에요. 그 권리를 주님께 넘겨드리는 것입니다. 나에 대해서는 어떠한 권리도 없고 나는 그저 무슨 일을 해도 예수님의 무익한 종일 뿐입니다 라고 고백하는 존재가 되는 것입니다. 주님은 우리에게 이해하고 반응하기를 원하지 않습니다. 순종하기를 원하세요. 순종은 이해가 되지 않더라도 나의 주인이 말씀하시니까 종이 아무 이의 없이 따르는 게 순종인 것입니다. 할렐루야. 우리가 정말 예수님을 우리의 주인으로 인정하고 섬긴다면 우리는 무조건 순종할 수밖에 없습니다. 하지만 그분은 우리를 사랑하시는 주인이기 때문에 우리의 유익을 위해서, 우리에게 필요한 것을 주기 위해서 순종할 것을 말씀하고 계신다는 것을 믿으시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주님의 말씀에 순종할 때 그것은 위대한 결과를 가져옵니다. 왜냐하면 주님의 그 말씀은 반드시 이루어지고 성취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할렐루야. 영원부터 우리를 계획하시고 우리를 구원하시기를 계획하시고 그 구원의 계획과 말씀을 이루시기 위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예루살렘으로 들여 보내시는 하나님의 그 계획, 그리고 십자가에 못 박히게 하시는 그 하나님의 그 약속의 성취는 바로 저와 여러분을 사랑하시는 하나님의 위대한 구원의 계획을 위함임을 믿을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가 그 위대한 주님의 약속의 말씀의 성취 가운데 있는 거예요, 여러분. 그 위대하신 주님을 우리가 주인으로 모시고 있는 겁니다. 모실만 하지 않습니까? 주님을 위해서, 우리의 주인 되신 주님을 위해서 쓰는 시간이 많습니까? 아니면 나를 위해서 쓰는 시간이 많습니까? 우리 주님을 위해서 드리는 재정이 많습니까? 아니면 나를 위해서 쓰는 재정이 많습니까? 내가 지금 누리고 있는 거요, 내가 지금 갖고 있는 거, 제가 말씀드린 거 아까 내 가족, 내 재정, 내 뭐 직장, 내 인생, 내 시간, 내 건강 다 하나님이 허락하셨기 때문에 우리가 지금 누리고 있는 거예요. 내가 주인이 아니에요. 주님이 주인이세요. 나한테 잠시 맡겨주신 거예요. 그 덕분에 나는 그걸 누리고 있는 거예요. 내 것은 하나도 없습니다. 예수님이 나의 주신 주인이시고 나는 또 주님의 것이기 때문에 우리는 주님이 내가 좀 쓰겠다 하면, 아유 주님 당연히 쓰셔야죠. 주님 거니까 쓰셔야죠. 이렇게 반응할 수 있는 사람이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내 모든 것의 주인은 우리 주님이십니다. 때때로 주님이 그것을 달라고 우리에게 말씀하실 겁니다. 순종을 요구하실 거예요. 그러나 왜 달라고 하십니까? 우리에게 위대한 주님의 은혜를 경험할 수 있는 기회를 주시는 겁니다. 그 주님의 주인 되심을 인정하는 사람만 주님이 나의 주인님이십니다 라고 진정으로 고백하는 사람만 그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이 성취되는 것을 진정으로 믿고 그 말씀에 무조건 순종할 수 있는 거예요. 예수님을 먼저 나의 완전한 주인, 나의 주인님, 나는 무익한 아무것도 내세울 것 없는 종, 그 사람만이 진정으로 예수님을 왕이라고 고백할 수 있는 겁니다. 예수님은 여러분의 진정한 주인님이십니까?